네, 시선은 좌측부터 네, 네, 가운데 중앙 봐주시고요. 네, 오른쪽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잠시 옆으로 대기해 주시면 이어서 도경.
네, 안녕하세요. 말할 수 없는 비밀에서 정아 역을 맡은 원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저 역시도 원작에 되게 팬이었어서 영화에 대한 좋은 기억이 많이 남아 있었고, 사실은 그것 때문에 조금 두려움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미 팬이 많이, 팬층이 좀 탄탄한 영화였기 때문에 아, 이걸 도전을 하는 게 맞는가, 내가 잘할 수 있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또 영화에서 멜로라는 어떤 소재가 어떤 한 부분으로 소비되는 경우도 많잖아요. 근데 이렇게 메인으로 멜로 사랑 이야기를 주로 다룰 수 있는 영화에서 사랑을 하고 사랑을 받는 역할을 한다라는 게 굉장히 저에게는 큰 기회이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망설이지 않고 네, 참여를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 영화를 처음 봤어요. 처음 봤는데 처음 캐스팅 소식 듣고 영화 촬영을 하면서도 그래도 기대가 제일 많이 됐던 건 배우가 다르기 때문에 각자 가지고 있는 개성과 어떤 표현을 하되 표현 방식이 다를 거다라는 기대를 좀 가지고 있었고, 그게 어떤 점에서 조금 다를까 궁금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막상 딱 영화를 봤는데 도경수 배우가 눈빛이 굉장히 강렬하잖아요. 그래서 어떤 이유나 조건 없이도 무언가 사랑이라는 한 감정에 꽂히면 굉장히 맹목적으로 쫓아가는 그런 시선들이 굉장히 너무 소화를 잘 해주셨다라고 생각이, 너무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이 들고 <laughs> 또 이니 같은 경우도 사실 어떻게 보면 삼각관계이면서도 뭔가 중간에서 방해를 하는 인물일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어떻게 해도 미워할 수 없고 이 인물의 입장에서는 왜 그런 감정을 느꼈는지가 너무 이해가 잘 되는 게 특유의 그 사랑스러움이 이니 캐릭터랑 너무 잘 맞아 떨어져서 저는 굉장히 이니 역을 해준 예은 배우가 해줘서 너무 다행이다. 너무나 다행이었고 감사했다라는 <laughs> 생각이 좀 들고, 그냥 그건 것 같아요. 어, 이 다른 배우가 같은 역을 좀 다르게 해석하고 소화를 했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도 굉장한 재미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, 보시는 분들도 좀 그 점을 비교해 보면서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영화 제목인 말할수없는비밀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표현하시겠어요?
저는 저희 영화 말할 수 없는 비밀은 클래식이다인 것 같습니다. 실제로도 클래식 음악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제가 어렸을 때 봤던 영화들에 대한 좋은 기억들 하면 멜로 영화들이 기억에 좀 오래 남기도 하고 그 여운이 오래 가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영화도 정통 멜로, <laughs> 멜로 영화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클래식한 분위기와 감성들이 많이 담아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. 저도 사실 좀 걱정이 됐던 거는 저도 피아노를 뭐 이렇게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었어서 사실 그 분위기 걱정이 많이 됐었고, 그래서 피아노를 실제로 <laughs> 집에 좀 빌려다 놓고 이게 어차피 실력은 느는 건 기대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어차피 그게 한 이십 년, 삼십 년 치신 분들을 전공생들을 따라할 수는 없고 뭔가 비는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나 이렇게 노력할 테니 조금 도와달라. 이 곡이 시크릿이라는 곡에게 조금 비는 마음으로 좀 피아노 앞에 많이 앉아서 가까워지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었던 것 같고, 또 이십 년 전, 이십 년 전 전의 연애 감성이랑 지금의 연애 감성이 좀 많이 다르잖아요. 그리고 인물을 어떤 배우가 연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해석도 분명히 다를 것이고, 제가 생각했을 때 원작의 배우분은 조금 더 성숙하고 뭔가 차분한 느낌이 저보다는 그런 매력이 조금 더 있으셨던 것 같은데, 저는 뭐 체구도 좀 작고 좀 발랄한 원래, 원래의 성격이 있으니 좀 호기심 가득한 천진난만한 정화를 표현을 해보고 싶다. 그런 쪽으로 좀 다르게 표현을 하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저희 영화 이렇게 개봉을 하는데 좋은 말씀들 또 혹은 해주시고 싶은 말씀들 이렇게 해주, 써주시겠다고 이렇게 자리 차, 자, <laughs> 자리를 메꿔 주셔서 <laughs> 제가 너무너무 감사한 마음이고요. 진짜 너무 귀한 평일 저녁 시간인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또 저희 영화 네, 좋은 글, 글들 많이 부탁드립니다. 기자님들. 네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